안녕하세요. 저는 박영숙 권사입니다. 이 자리에 서서 다시금 제 삶의 여정을 되돌아보게 되니 가슴이 벅차옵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지내오신 여러분들 앞에서 또 오늘 지인의 손에 이끌려서 이 자리에 처음 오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너무도 평범한 가정과 결혼, 그리고 평범한 신앙생활을 하며 지내왔습니다. 결혼 초부터 시아버, 시부모님을 모시고 두 아이를 키우며 또 시할머님도 함께 모시고 오대가 한 지붕 아래서 별 탈 없이 지내왔던 것은 어쩌면 평범하지 않을 수도 있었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나쁜 짓 하지 않고 착하게 살면 저절로 복을 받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오대라는 대가족을 보살피며 또 목욕탕이라는 자영업을 운영하면서 정말 바쁘고 힘들게 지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불우한 친구를 도와가며 제 일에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 살았으니 이만하면 착하게 잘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제게 청천벽력과 같은 일이 일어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최선을 다해 도움을 준 친구는 죽기 살기로 사력을 다해 은혜를 원수로, 아니 사기로 갚는 바람에 저는 너무도 어이없이 철저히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또 누구보다도 성실히 살아왔는데 제가 무슨 잘못을 그렇게 저질렀길래 이렇게 큰 벌을 받을까 참으로 세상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착한 게 아니라 너무도 무지하고 어리석은 사람이었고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며 내 맘대로 살아온 결과는 아닐까 수없이 내 자신을 찌르고 자책하니 하루하루 죄책감에 빠지고 절망에 쌓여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정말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두 병 가득 모아놓은 죽을 약을 하루에도 몇 번씩 꺼냈다 넣었다 하면서 그야말로 살았지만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그러는 중에도 저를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뇌졸중으로 팔 년 동안 누워 계시기만 한 저희 시어머님이셨습니다.
제가 살아있어야 하는 이유, 저를 필요로 하는 가족을 책임져야 할 이유가 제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아놓은 약병을 변기통에 모두 쏟아버리면서 제 자신도 함께 버렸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안고 가마. 내가 너를 지금 업고 가는 중이란다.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 구속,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어리석게 살아온 저를 불쌍히 여기심을 깨달았습니다. 수없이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았음에도 내 자신이 스스로 노력하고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받는다라고 생각했던 그 자만심을 깊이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뼈를 깎는 노력과 수고를 한다 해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들, 지나왔던 모든 순간들, 또 걸어왔던 모든 시간이 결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송처럼 이제 저는 아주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감사는 정말 신기하게도 하면 할수록 또 다른 감사를 가져온다는 것을 체험하며 고백합니다. 저는 사 년 전 큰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차선 좁은 도로에서 커다란 컨테이너 트레일러가 골목에서 후진해 나오는 것을 미처 피할 수가 없어서 사고를 당했는데요. 차 한쪽 면은 칼로 잘라낸 듯이 날아가고 두 문짝은 대패밥이 말리듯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너무 급하게 피하느라고 핸들을 반대 차선으로 꺾었으니 그 순간 맞은편에서 정면으로 차가 달려왔었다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핸들을 있는 대로 붙잡고 주여, 제가 살았나요? 죽었나요? 그리고 눈을 떠보니 에어백은 차 안에 구름처럼 가득하고 차 밖에서는 연기가 피어나기 시작했지만 저는 한동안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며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처럼 저는 털끝 하나 다치지 않게 하시고 또 이렇게 무사히 살려주셨습니다. 아멘. 고등학교 시절 교회 다니던 친구가 전해주었던 예수님, 제 마음 한귀퉁이에 아주 조금 남아 계셨던 그 예수님, 이제는 제 마음속 전부를 차지하고 계시며 나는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감사합니다. 저의 지나왔던 모든 순간순간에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를 위해 중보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철인 삼종경기와 같은 이 땅의 삶에서 산전, 수전 다 겪게 하셨으니 이제 마지막 남은 달리기 코스는 당연히 주님과 함께 달려갈 공중전이 될 것이라고 믿으며 저의 남은 삶 동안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 손 꼭 붙잡고 달려갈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사랑에 빚진 자로 변해가는 미디어 세상과 메타버스 시대에 발맞춰 선교하는 유튜버로 또 실버 사역자로 아프리카 차드의 오지마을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따라 함께 울며 헌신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첫 번째 변화되는 삶의 변화는 기쁨이 충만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너희 기쁨이 넘치게 하려 함이라는 요한복음의 말씀이 있습니다. 천국이 어디냐고 묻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기쁨이 있으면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 기쁨을 누리시고 나누시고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기도란 온 세상을 다 가지신 하나님의 것을 바로 여러분이 누리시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